한잔해 다들 즐겨. Let's go.
Let's go. 서버 들어가는 중.
Let's go.
그러면 나도 시작해볼까?
목표를 포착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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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누구야 너? 너 이름이 뭐야? 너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
응, 우리 팀장이 싸우지 말랬어.
팀장이 싸우지 말라 그러고 내가 잡으러 갈 거야.
우리 팀장이 싸우지 말랬어. 에베베베베베베.
딱대. 이름 좀 알려줘. 이름 부르면서 가게.
미친놈인가봐.
빨리 이름 알려줘.
야, 고갈고갈 쓰고 미친놈이 쫓아와.
빨리 이름 알려줘. 빨리 이름을 알려줘, 이 녀석아.
싫어, 안 알려줘.
이름 알려줘. 너 죽이러 갈 거니까.
싫어, 안 알려줘.
안 돼.
아니,
한 대 맞았지요. 아프지요. 벌써 피 달았지요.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등 뒤에 있습니다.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 바로 등 뒤에 내가 있으니까 말이야. 두 대, 두 대. 빨리 말해. 이름이 뭐야 너.
싫어 말하네, 싫어 말하네, 싫어 말하네, 싫어 말하네, 싫어 말하네.
이름 빨리 알려줘. 내가 러스트 하는 내내 쫓아갈 테니까. 이름 알려줘.
아니, 절대 말하네.
절대 말 안 해? 혹시 그 사실을 알고 있어? 너를 죽이면 그 시체에 너의 이름이 적혀있다는 사실을? 그러면 내가 너를 잡으면 이름을 알 수 있겠네?
아니, 진짜 미친놈이세요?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빨리 알려줘. 이름 알려줘. 빨리 이름 알려줘. 너 이름이 뭐야? 빨리 알려줘. 안 알려주면 계속 쫓아갈 거야.
지나갑니다.
와, 저 늑대 쓸모없는 놈 사슴을 쫓아가네?
늑대가 사슴을 쫓는 이유? 나와 같지? 나도 지금 늑대야. 너는 사슴이고.
아, 내 걸려, 미친!
알겠지? 우리 귀염둥이 내가 늑대같이 쫓아갈게. 너를 절대 놓치지 않을게.
뭐라는 거야, 미친놈아, 제발 저리 가!
벌써 3대 맞았지? 곧 있으면 2대만 더 때리면 죽겠다.
아니, 닉네임은 님이 저리 가, 미친놈아!
지금. 일로와. 일로와. 고마워, 미친놈이라고 해줘서.
아니!
너를 향한 미친놈이야 이 녀석아.
아니, 선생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아, 나 이게 뭐 하는 애예요?
아, 기아토.
살려주세요, 선생님! 진짜 제발 가지마!
네 녀석의 이름은 뭐야? 빨리 이름을 알려줘.
가지마!
이름을 알려줘.
선생님! 돕고 살아야죠!
이름을 알려줘 빨리.
아니.
죽었다. 들어갔다.
들어왔다, 들어갔다.
나 잠깐만 이따 올게. 잠깐만. 거기 안녕하세요. 혹시 이 게임이 러스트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지금 도망간다고 달라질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러스트의 시작을 알리겠습니다.
뭔가 하나쯤은 달라지지 않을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름이 뭐예요?
여기 앞에 먹잇감이 아주 많은데 저분들을 노려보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지금 도망가시는 분 이름이 뭐예요? 이름 알려주세요.
뒤 쫓아오시는 분 이름은 뭘까요?
저는 치킨쿤입니다. 치킨쿤. 당신의 이름은 뭐예요?
아, 치킨쿤님.
예예.
아, 제 이름은 코코양이라고 하는데요, 말이죠.
예, 코코양님 잘 부탁드립니다.
혹시 아직도 쫓아오고 계신가요?
네, 뒤 한번 돌아보실래요?
그만 와주시면 안 될까요?
화면 한번 뒤 돌아보실래요?
아니요, 전 괜찮을 것 같은데.
등 뒤에 바로 제가 있습니다, 코코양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발 그만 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만 갈게요, 그만 갈게요.
저 이제 갓 들어온, 저 앞에 가는 사람을 죽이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 사람은 너무 빨라서 쫓아갈 수 없어요, 코코양님. 코코양님 혹시 버티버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버티버시군요. 나중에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머리 색깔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갈색입니다.
아, 갈색 머리 알겠습니다. 헤어스타일은 어떻게 되시나요? 단발, 포니테일, 긴 생머리?
헤어스타일, 아, 보통, 아, 근데 죄송합니다. 치킨쿤님 좋아하실 만한 상이 아닐 것 같습니다.
아, 아니요. 저는 지금 목소리만 들어도, 코코양님 목소리만 들어도 지금 좋아요. 지금 제가 계속 쫓아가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예. 절대 멈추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laughs> 아니요, 그만 오세요, 제발.
미리 말씀드릴게요. 등 뒤를 쳐다보지 마세요. 제가 바로 등 뒤에 있거든요.
혹시 치킨쿤님은 피가 몇일까요?
제 피는 61입니다. 하지만 코코양님은 저한테 몇 대 맞으셨죠?
60.
그럼 피가 좀 달아있을 텐데.
그렇죠. 한 대 때리면 혹시 몇일까일까요?
이거 한 대 때리면 10씩 답니다.
50씩.
네네. 지금 견적대시면서 저랑 한번 싸우시려는 것 같은데.
확인해서 한 6대를 때리면은 치킨쿤님도 죽는다는 거죠?
예, 저도 맞으면 죽어요. 한번 들어오실래요?
저 지금 일단 채팅 저거 좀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셋 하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네네네.
코코양님 왜 점 안 치시는 거예요?
<laughs> 왜 치킨쿤님은 안 치시죠?
저 지금 점 칠라 그랬는데 코코양님이 먼저 안 치시길래 같이 치는 줄 알았지 나는.
거짓말. 엔터 치기라도 하셨나요?
네, 엔터 눌렀어요.
근데 거리감이 똑같은 것 같은데 착각인가요? 저기 앞에 혹시 저 사람을 같이 죽이는 건 어떻게 생각하는지요?
먼저 때리시면 제가 마음을 바꿔볼게요.
저 사람 멧돼지한테 쫓기고 있...
저 사람 멧돼지한테 쫓긴다. 코코양님, 방금 무빙 치셔서 등 뒤까지 왔어요.
앞에 가시는 분, 앞에 가시는 분, 저기요, 저기요, 박수
앞에 가시는 분 V로 마이크 키세요.
아, 살려줘요!
치시는 분.
제발!
잠깐만, 남자다.
아니, 죽이는 게 아니고요.
남자는 관심 없어. 남자는 관심 없어. 코코양 일로와.
<laughs>
일로와. 남자는 관심 없어.
저기도 한 명 더 있어. 저기도 한 명 더 있어요.
남자는 관심 없어.
저기도 한 명 더 있어요.
더?
아, 저,
이제 피가 별로 없을 텐데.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도움이 필요합니다. 제 앞에 계신 분은 코코양님인데 제가 코코양님을 지금 도와드리고 있어요. 오, 이 사람 정확히 좋은 곳으로 도망가고 있는데? 이대로 가면 안전지대 들어가겠는데? 그 전에 잡아야 된다. 안 돼. 안 돼. 도망 못 가.
도망 못 가. 코코양, 넌 내 거야. 코코양, 넌 내 거야.
저 한 번만 일으켜 주세요.
내 사랑의 트위스트를 봐줘요.
저 집에 가야 돼요.
집에 가야 돼요. 알았어요, 코코양님.
한 번만 일으켜 주세요.
일으켜드릴게요. 그러면은 하늘을 한번 바라보실래요?
한 번만.
코코양님을 향한 저의 선물! 저 하늘의 별! 또 사람을 찾아야 돼. 이쪽 오면은 사람 있을 거거든? 아니면은 여기 위에 이거 타고 위에서 한번 볼까요? 위에서 보기에는 뭐 안 보여. 근데 지금은 사실 자원 파밍보다는 사람 괴롭히러 가야 돼. 사람을 찾아. 사람을 괴롭혀. 여기 리스폰된 사람 없나? 헉, 사람 보인다. 목표를 포착했다. 안녕하세요. 혹시 그 앞에 뛰어가시는 분 버튜버신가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여기서 들리시네요. 선생님, 혹시 제가 뒤를 쫓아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선생님, 그만 쫓아와주시면 안 될까요?
누나, 저 누나 좋아해요. 누나 일로 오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해요.
누나! 누나 일로 오세요. 누나 버추얼을 안 하시는 거예요?
저 앞에 사람이 있어요. 앞에 사람이 있어요. 저 말고 저 사람.
저는 누나 보고 있어요, 지금. 제 눈에는 다른 사람이 안 보여요, 누나.
아니요, 아니요, 저 말고요.
누나, 방송 어디서 하세요?
아니요.
아프리카에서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트위치에서 하세요?
네, 아프리카입니다.
누나 이름이 뭐예요?
저희 아조쿠신가요? 아조쿠?
아, 아조쿠?
아조쿠?
누나, 저 트위치예요. 바로 갈게요, 누나.
스위치요!
저 트위치예요, 누나.
<laughs> 미안합니다!
누나 아프리카 하시는구나. 내가 바로 쫓아갈게, 누나.
아프리카입니다!
아, 누나, 오케이.
오지마!
누나 평소에 어떤 게임 하세요?
저요? 저 로스트아크요, 로스트아크!
아, 로스트아크 좋아하시는구나. 로스트아크 하는 누나 이름이 뭐예요?
네!
그럼 누나의 이름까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저요!
<laughs> 설 뭐요? 설 뭐요?
미쳤나봐!
누나 뭐요? 설 뭐요? 설 뭐요?
서영이에요, 서영!
사영이 누나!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누나 내 거야!
미안하다!
누나 내 거야! <laughs> 서영이 누나! 서영이 누나, 제가 선물 줄 게 있어요.
자기야, 꼭 그랬어야만 했어? 꼭 그랬어야만 했어?
일단 나의 사랑의 트위스트를 한번 봐줘. 트위스트 추면서.
자기야, 브라자가 너무 야해.
<laughs> 누나, 안 돼, 누나!
자기야, 브라자가.
저 하늘의 별은 맞고 가야지. 저 하늘의 별. 컷. 유원이 어떻게 불하자. <laughs> 안녕하세요. 벌써 집 만들어 두신 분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캐드님.
저 비캐드, 네.
캐드님.
네네네. 뭐 도와드릴까요?
캐드님 혹시 어디 사세요?
아, 여기 근처 살아요.
아니요.
근처 살아요.
괜찮아요.
혹시 지금 집 안에 계세요?
안 도와주셔도 돼요.
문 한번 열어보실래요?
왜요?
제 이 비캐드의 이름을 걸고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진짜요?
네네네. 문 열어보실래요?
잠깐만요.
서프라이즈! <laughs> 그럼 저는 이제 갈게요.
치킨쿤님이다. 치킨쿤님.
나를 찾고 있어. 어디야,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웃고 있진 않아요. 그냥 아는 척하고 싶을 뿐이.
아는 척했어? 알았어, 알았어. 행복하세요.
아는 척하고 싶은데 팬인데 옛날에 근데 당신이 준 무기를 잠깐만!
팬이에요? 내가 선물 줄게. 팬이라고? 빵댕이 딱 대봐. 내 빵댕이 하나 한 발 꽂아줄게.
아니야, 팬 아니야, 팬 아니야, 팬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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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뭐냐, 가영아 영상 너무 좋아했어.
내가 아니야, 아니야.
그만.
내 팬이니까 내가 선물 줄게. 빵댕이 딱 대봐. 빵댕이 딱 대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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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슨 여자한테 빵댕이 드라마를 했어.
빵댕이 맞아. 살살 맞는 거야. 안 돼! 나 잡으러 온다!
공격, 공격, 공격. 죽여,
안 돼!
빵댕이 새끼야,
나 잡으러
죽여, 죽여.
빵댕이.
온다!
죽여요, 죽여요.
닭 먹어, 닭고기 먹을 거야, 닭고기.
안 돼! 이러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이러지 마!
죽여버려, 죽여버려.
<laughs> 이러지 마! 이러지 마!
할 거야, 할 거야.
<laughs>
왜 안 되는데?
인형님.
안 되는 이유 말해봐.
으아!
난 너의
으아!
이리 와.
팬이었어. 오랫동안 당신이 배그와 이 에이펙스 하는 걸 지켜봤지.
으아! 어떡해!
난 당신의 팬이었어. 이리 와.
고마워.
딱대, 딱대.
팬이에요. 사인해주세요.
안 돼, 이러지 마세요.
고마우면 돼. 고마우면 딱대.
저 너무 무서워요.
이러지 마. 이러지 마세요. 괜찮아요. 우리 그게 좋지 않을 거예요. 죽진 않을 거예요.
<laughs>
빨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쫓기는 삶 나쁘지 않을지도?
않다고요.
이리 오세요.
오세요.
이리 오세요.
으아!
아, 비캐드님이 아니구나.
Come here, come here.
이리 오세요.
Come here, come
<laughs>
치킨님.
here.
아니요, 저 비캐드예요. 저 비캐드, 아!
왜 이렇게 열심히 파밍하시면서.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안 돼, 나한테 맞았어. 으아, 두 대 맞았어.
한 대 더, 한 대 더. 돌덩이 던져.
나 죽어, 나 죽어.
돌덩이 던져.
와! 나 죽는다. 와, 돌덩이도 던진다. 와, 나 세 명한테 쫓기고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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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그런 거 아니야. 저 팬미팅, 팬미팅 빨리 와요.
와, 나 세 명한테 쫓기고 있어.
Come here, come here.
민규님, 그거 돌 던져,
대박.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돌. 돌 던져, 돌.
파밍. 치킨쿤이 이렇게 인생에서 인기가 있어 본 적 있나요?
I love you, I love you.
사인해주세요.
<laughs>
사인해주세요. Come here. 인기가 있었던 적이 있나요?
사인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쵸, 그쵸. 우리 만나서 이야기해요.
오케이.
만나서 이야기해요.
도망쳐.
만나서 이야기해요.
여기 차례대로 들어오세요.
고개 돌리면 당신 나 쏠 거잖아.
여기 차례대로 들어오세요.
네.
사인해드릴게요.
<laughs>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너무 무서워, 너무
사인 못 받았어, 사인 못 받았어,
때렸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사인 못 받았어. 사인 못 받았어, 사인 못 받았어.
아, 사인 못 받았어. 사인 곧 드릴게요.
사인 못 받았다니까, 오빠, 오빠, 어디가?
잠시만요. 아, 킹빠는 인정이지.
오빠 어디가? 사인 못 받았어. 빨리 와.
<laughs> 하나 컷, 둘 컷, 세 컷.
와, 뭐야!
<laughs> 이런 귀여운 녀석들. 다음에도 나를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시지. 나는 절대 못 잡지로.
악질 채팅할 거야. 악질 채팅, 악질 도네이션 할 거야.
악질 채팅 할 수 있으면 하던가. 또 새로운 누나를 찾아 떠나자. 밤 된다, 님들. 이제 마지막으로 한 명만 괴롭히고 우리 모여야 될 것 같아. 노는 게 제일 좋아. 어, 집 짓는다. 안녕하세요. 집 지으시는 분 실례합니다. 안에 계세요? 실례합니다. 안에 계세요? 아, 레이드 금지지. 아, 잠깐만, 집 부시면 안 된다. 뚜껑은 열어도 되지 않을까? 집만 안 뺐으면 되는 거 아니야? 뚜따 한다면서 위에서 내려다보고 싶은데. 절대 건들지 마. 사람만 건드려. 오, 집 짓는다. 선생님, 안에 계셨군요. 안에 있는 거 다 아는데. 선생님, V키 누르면 마이크 나오는 거 아세요? 선생님, 이봐요. 저랑 소통해요. 여보세요? 안에 계신 분? 혼자 계신가 본데요? 이 자물쇠가 여러 명이 들어가는 자물쇠가 아니라 혼자 들어가는 자물쇠네요. 선생님, 혼자 러스트 하시나 봐요? 이름이 너무 궁금해요. 당신의 이름은 뭘까요? 오늘 저녁은 뭘 먹었을까요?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선생님, 댕뚜비님이세요 지금? 제가 지금 문 두드리고 계신 분 댕뚜비님이에요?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문 열어보실래요? 저 그냥 얼굴만 보려고 온 거예요. 선생님, 아, 제 소개를 안 했군요.
여보세요?
제 이름은 치킨쿤입니다.
제 말 들리시나요?
네, 목소리 들립니다.
제발요, 가주세요.
선생님, 아, 울지 마세요. 저 이상한 소리 아닙니다.
누구세요?
저 치킨쿤이라고 하고요.
저,
저희 얼굴 한 번만 볼까요? 문 좀 열어보세요. 제가 일단
아, 이제 들린다. 누구세요?
저 치킨쿤이라고 합니다. 들리시나요?
아, 네, 이제 들려요.
아, 들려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댕뚜비라고 합니다.
네, 댕뚜비님. 지금 집에 혼자 계시죠?
네, 아니, 네, 저 솔플러인데 이런 식이면 저 진짜 너무 서운해요.
네. 아, 서운하세요?
저 혼자 하는데,
저도 지금은 혼자예요.
이렇게. 아, 그럼 저희 같이 할까요?
댕뚜비님, 저도 지금 혼자예요.
어때요?
어? 같이 하자고요?
아, 지금 혼자라고 해요. 팀이 있으시다는, 네.
네, 아니요. 팀은 있어요. 지금은 혼자예요.
아, 그럼 가주세요.
댕뚜비님 잠깐 문 열어주시면 제가 선물 드릴게요.
<laughs>
귀여운 뉴비분이시니까 제가 선물 챙겨드릴게요. 문 열어보실래요? 오! 선물 드릴게요. 댕뚜비님, 선물 드릴게요.
네? 진짜 줄 거예요. 저 안 죽일 거죠?
안 죽여요. 안 죽여. 불을 켜보실래요? 횃불을 켜고 나와주세요. 문을 열어주세요. 문을 닫아주세요. 문을 닫아주세요. 저의 춤 한번 보시죠. <laughs> 트위스트 추면서.
저 죄송한데 <laughs> 저 방금 머리 찍힐 뻔했어요. 아까 그 들고 계셨던 게 뭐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럼 제가 댕뚜비님 선물 드리고 갈게요.
잠깐만!
안 들어갈게요. 안 들어갈게요. 자, 안 들어갈게요. 선물 드리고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케이크. 여기 옥수수도 드세요.
나이스. 저 뭐 드릴,
여기 늑대고기도 있어. 이거 먹고 열심히 하세요. 저는 이제 갈게요. 댕뚜비님. 문 닫으세요. 저 갑니다.
잠깐만. 대박. 아, 감사합니다.
문 닫으세요. 저 갈게요.
안 죽일게요.
네, 안녕.
저 치킨쿤님 안 죽여요. 네.
아니, 저 죽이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안녕.
<laughs> <laughs>
계세요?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이제 가야겠다. 이제 가야겠다.